네, 동주의 일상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내가 이제 장사를 시작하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음식도 배우고 어느 정도 자신감이 생기고. 그래 제가 이제 사, 이, 그러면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상가를 어디에 구해야 될지 정말 고민이 될 거예요. 돈은 빠듯하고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싶을 때는 제 얘기 한번 잘 들어보세요. 기왕 시작, 시작하시려면 좋은 곳으로 하세요. 좋은 곳은 다른 게 아니고 사람이 유동인구가 많은 곳으로 하세요. 무조건입니다. 그래야지 장사를 시작하면 손님들이 와요. 그래도. 근데 좀 상권이 안 좋은데 처음 해보는 보시는 분들은 그럴 거예요. 상권이 안 좋다든가 동네 장사, 동네 장사도 뭐 그럭저럭 어떻게 보면 뭐 처음 장사하는 분들 괜찮을 수 있지만 그래도 상권이 좋은 곳으로 하세요. 제 개인적인 경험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떤 분이 가게를 똑같이 제 거래처 사장님 두 분께서 거래처를 그 상권을 하나 이렇게 구하려고 했는데 어떤 경우가 생겼냐면 한 스무 평 정도 되는 가게를 두 분이 똑같이 똑같은 시기에 구했습니다. 근데 한 분은 어떤 일이 생겼냐면 한 분은 권리금을 똑같은 지역입니다. 똑같은 지역이고 중심지인데 어떤 분은 권리금을 삼백만 원 줬어요. 근데 어떤 분은 그 근처에 똑같은 가게, 비슷한 가게입니다. 그분은 삼천만 원을 줬어요. 그게 어떤 차이냐면 이 가게를 막 이렇게 막 발품 팔아서 다니다 보면 가게들이 참 많이 나와 있습니다. 요즘 원체 경기도 안 좋고 하기 때문에 문 닫는 가게들이 원체 많아가지고 그러면 잘 눈여겨 잘 제대로 보세요. 부동산을 통하시든 아니면 개인적으로 돌아다니셔도 돼요. 임대해가지고 주인직 하는 데도 많거든요. 그러면은 상가들이 어떤 게 있냐면 계약 기간이 다 끝나고 새로운 사람이 없으니까 자동 연장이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원상복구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원상복구 안 하고 그대로 놔두면 달달이 달세가 나가야 돼요. 그 달세가 나가면 달달이 달세 나간다 생각해 보세요. 뭐 기본 뭐 이, 삼, 이백만 원 정도 이렇게 나가는 지역에 가게 안 나간다 생각해 보세요. 전세 다 까먹잖아요. 전세, 전세금. 그래서 하는 얘기가 뭐냐면 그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은 조급해서 그냥 전세금이라도, 전세금이라도 받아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그냥 가게를 포기하다시피 하는 거예요. 그냥 뭐 원래 한 최하 한 삼천만 사천만 원 받아야 되는 데인데 빨리 그냥 정리하려고 삼백만 원에 쇼바를 받습니다. 그리고 한 분은 삼천만 원을, 삼천오백인가 권리금을 줬는데 그분은 비슷해요. 안에 인테리어라든가 비슷합니다. 근데 그분은 삼천오백 줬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내가 하는 분야에 비슷한 인테리어가 되어 있으면 제일 좋아요. 그것만치 좋은 게 없습니다. 그리고 제일 좋은 거는 내 스스로 할 수 있는 거는 다 해야 됩니다. 큰 돈 들여 가지고 인테리어를 한다든가 그러면 돈이 많이 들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종목에 내가 하고자 음식 장사에 비슷한 어떤 전체적인 바로 되어 있으면 내가 조금만 투자해 가지고 최소한 투자해 가지고 시작을 하시면 됩니다. 이게 꿀팁입니다. 여러분, 제가 두서없이 말씀을 드렸지만 다시 한번 또 얘기 드릴게요. 권리금 작은 데를 최대한 찾으러 다녀보세요. 그리고 나와 직종이 비슷한 거를 찾아서 최대한 깎으세요. 권리금은 무조건 깎는 겁니다. 안 깎으면 안 돼요. 그래서 한번 시작을 한번 해보시고 처음 시작할 때 무조건 무조건 내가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최선을 다하지 않으면 안 돼요. 준비가 다 돼 가지고 최선을 다하지 않으면 큰일 납니다. 그래서 최선을 다해서 한번 잘해보시기 바라고, 제가 지금 한 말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다른 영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저에게 큰 힘이고 용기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